유저들께 나눠주는 레알팜 굿즈 언박싱
Oh yeah!
책. 아, 여기 여권입니다.
이렇게 해야지.
기본적인
잘 보이지 않아요? 아니 물어보는 거죠. 뭐 아니면 뭐 조금 줄어서 여기 들어가.
아, 오케이.
아하. 그래가지고 머리를. 아하 아하. 야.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다시 오늘.
<laughs> 다시 다시. 와.
오, you so good.
그걸 먼저 하면 어떡해? 그건 협찬사 아니야?
그러네요. 이거 빼야겠다. 네. 어차피 편집하면 되니까.
와.
자, 오늘의 레알팜 굿즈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와.
어차피 소리 안 들어가요. <laughs>
<laughs> 그냥.
2020년 달력이에요. 막 기름을 많이 묻혀왔어. 어쨌든 짜잔
짜잔.
짜잔. 이거 실버를 먹었어. <laughs> 죄송. 이렇게 2020년 달력이 나와 있습니다. 와우, 정말 귀엽네요.
와우.
누구나 사무실에 하나씩 놓고 싶은 머스트 이템. 이 시대의 이템. 사무실 다들 레알팜 달력 하나씩 있잖아요.
와. 그쵸. 와.
저런 거 하나 찍을 걸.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피규어 언박싱. 짜잔.
이야.
못생긴 28 한번 조립을 하기에는 선물로 나가야 돼서 두 분녀도 못생겼어요. 솔직히 양승탁 빼고 다 못생겼다고 생각해요. 최춘삼 피규어는 굳이 볼 필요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예상과 같이 못생겼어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한복을 입고 있는데, 네, 이거는 받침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짜잔. 이런 거를 무려 3개나 이거고, 다음에 이제 레알팜 배지입니다. 레알팜 배지 이렇게 까보면 짠, 이렇게 생겼어요. 초점을 못 맞추네.
그래서 떡국은 왜 먹어요?
떡국 왜 먹냐고요?
으흠.
떡국 맛있으니까.
왜냐면 새해 되는 똑담을 해야 돼서. 덕담.
덕담을 해야 돼서 덕국을 끓인다고요?
에헤, 덕을 먹었다고. 먹는다고.
그래서 덕국이에요?
아하, 아하, 그렇대요.
진짜? 처음 알았어요.
아하.
그래서 그 음이 비슷한 떡을 덕으로 해가지고 떡국을 끓이는 거라고요? 레알팜 캐릭터 마그넷 최춘삼 280 좁은 영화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겼어요. 냉장고에 붙여놓으면 너도 나도 인싸 반열에 합류할 수 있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감태라는 건데, 감태가 뭐냐? 감태는 김 같은 거죠. 감태라는 건데, 감태라는 거를 보시면 이게 감태입니다. 이렇게 잔디처럼 생겼죠? 이게 진짜 김보다 맛있어요. 이따 한번 먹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지금 DP용이라서 제가 볼 수가 없어요. 가방까지.